이게 사실 동화라고 하기엔 너무 이제 끔찍한 내용인데 당시에 덴마크의 영아 사망률이 몇 명이었냐? 그러니까 이가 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죽을 때까지 탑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노동자들 사실 턱뼈가 없는.
우리는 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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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오늘도 돌아온 의학의 역사.
어,
오늘 온 김에 뽕 뽑아야죠. 어렸을 때 책 좀 봤나요?
아, 제가 또 교과서는 기가 막히게 읽었죠.
봤어요?
어, 봤죠? 많이 동화 같은 거.
우리 어릴 때 이상하게 전집이 유행했어.
동화 전집.
뭐 안데르센 동화 전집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세계 명화집 뭐 이런 거 해서
예.
맞아, 맞아.
나왔었잖아. 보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성냥팔이 소녀입니다.
성냥팔이 소녀 네임드죠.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심지어 우리나라에는 영화로도 나왔어.
성냥팔이 소녀.
아, 재림.
그 영화는 안 보신 분이 근데 많은 것 같아요.
안 보는 게 뭐 저는 뭐 제가 창작자로서 남의 창작물을 거의 욕을 안 하는데 추천은 못 하겠습니다.
예. 아.
좋아하는 동화는 아니었어요. 약간 비극적이고
비극이죠.
맞아, 맞아.
동화치곤.
마지막에.
어.
안데르센 동화가 근데 다 그래요. 근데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왜, 왜?
이게 일단 십구 세기 얘기예요. 유럽의 십구 세기 얘기입니다.
그때 뭐 항상 끝이 안 좋았나요?
산업화되고 막.
사실 십구 세기가 유럽의 최전성기지만 십구 세기에 이제 마르크스가 이제 영국에서 마르크스주의가 떠올리는 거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시대야. 엉망진창이에요, 이때가. 대충 내용을 말씀드리면 십이월에 추워요. 게다가 이게 덴마크입니다. 북유럽이야. 너무 추워.
더 춥네.
음,
성냥팔이 소녀 안나가 이제 성냥을 파는데 안 팔려. 근데 돈을 못 벌고 집에 가면은 판마다 다른데 삼촌 또는 아빠 또는 집주인한테 맞습니다.
맞아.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든 파는데 그 와중에 이제 신발을 하나 잃어버리고 하나는 말썽꾸러기들한테 뺏깁니다.
아. 맨발 진짜 와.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저 너무 추워서 이제 성냥을 태워서 몸을 데우려는데 태울 때마다 첫 번째는 난로,
난로.
그치.
두 번째는 화려한 만찬,
어.
음.
세 번째는 크리스마스 트리. 그다음에 그걸 이제 바라보다가 별똥별이 떨어지고 아 이거 너무 춥다 그래서 네 번째 성냥을 태우는데 이게 이제 판마다 달라요. 하나를 태웠다는 것도 있고 남은 성냥을 다 태운 것도 있는데 그때 이제 외할머니 또는 돌아가신 어머니, 뭐 천사 또는 아버님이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안나를 이렇게 안아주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환영이 껴안고 나서 이제 춥지도 배고프지도 않은 상태가 돼서 잠에 드는데 다음날 이제 사람들이 보면은 안나가 죽은 채로 발견이 되는 거죠.
주변에 막 성냥들이 떨어져 있고.
성냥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고.
예, 예.
이게 사실 동화라고 하기엔 너무 이제 끔찍한 내용인데
그렇죠. 예.
그쵸.
천팔백사십오 년에 출간이 됐습니다.
음.
이때가 언제냐? 이때 유럽에 감자 마름병이 덮칩니다. 감자가 주식으로 쓰기에는 되게 싸고 그런 야채잖아요?
빨리 자라고 잘 자라고.
빨리 자라고.
예.
이 당시 십구 세기 유럽이 되게 잘 살았을 것 같지만 잘 사는 건 정말 일부 계층의 사람들이고 대부분은 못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 빈부격차. 예.
대부분의 주식은 감자입니다.
음.
근데 감자가 감자 마름병이 생겨서 없어. 씨가 말랐어요.
그게 감자를 약간 죽이는 병인가 보네.
어, 다 죽였어요. 그래서 이 그 유명한 아일랜드 대기근이 이때 발생하고 이 사건 때문에 아직도 아일랜드는 영국이랑 사이가 안 좋죠.
감자 마른병. 와.
영국이 이제 안 그래도 없는 감자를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아일랜드가 더 죽었으니까.
아.
아일랜드 추격이 가장 컸지만 거기만 그랬던 건 아니고 뭐 감자를 주식으로 하는 유럽의 가난한 사람들은 그냥 다 고통을 받습니다.
음.
음.
천 명당 이백삼십 명이에요.
와.
이십삼 퍼센트가 사망해요. 영아에.
와, 진짜 슬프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끔찍한 시대인 거예요.
음.
굶주림으로.
어, 굶주림으로. 이게 더 심각할 수밖에 없는 게 그나마 농촌 사회일 때는 우리나라도 그랬잖아. 잘 사는 사람이 지주가 어 이번에 흉년이야. 그럼 어떡해? 곳간을 풀어요.
그치, 그치.
그래서 만석군, 천석군이 이렇게 해서 살려주잖아. 왜냐면 그렇게 해야 내년에 나도 존속할 수 있다는 걸 아니까.
그치, 그치.
노동자, 노동력이 있어야 되니까.
어, 그래야 되는데 이게 농업사회가 이미 해체가 됐습니다.
호빵 아니야, 호빵 안 일어나고.
산업혁명으로.
도시화가 돼.
도시는 각박해. 안 나는 도시에 있잖아요.
도와주는 부자가 없네.
아, 도와주는 부자가 없어. 그냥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류층들은 되게 낙관론에 휩싸여 있고, 이때 시대를 벨 에포크라고 하는데 앞으로는 이제 제국주의가 완성이 되고 우리 식민지 통해서 계속해서 돈을 벌, 백인들의 낙원을 그릴 거다. 근데 하층민들은 지옥이에요. 지옥이야. 모든 가치가 이제 효율적으로 생산하는 데 맞춰 있어가지고 하층민들은, 그러니까 근로자들은 기계예요, 기계. 그러니까 산업재해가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공장은 그냥 위험한 곳이야. 사람들이 아, 너 우리 집 와서 하인하면서 돈 받을래? 그러면 줄 서서 갑니다. 왜냐면
음.
음.
여긴 죽을 위험이 없잖아.
그치.
어.
그만큼 산업현장이 진짜 위험했는데 대표적인 것으로 비소 같은 게 있죠. 비소 생산하는 데가 안전했겠어? 수은 생산하는 데가 안전했겠어요? 다 아무것도 없이 만들지? 근데 더 끔찍한 게 백린입니다. 백린.
백린.
백리.
백린탄이라고 들어보셨죠?
금지된 거잖아요.
사실 금지된 건 아니에요. 금지되진 않았습니다.
어.
근데 이제 너무 끔찍하니까 그걸 사용을 하면은 국제사회의 비난을 받죠.
비난을 받는, 어.
근데 이제 전쟁법상 금지가 돼 있는 건 아닌데 이게 뭐냐면 독성을 가진 인이 광범위한테 불을 팍 붙으면은 주변의 산소를 다 태워가지고 호흡곤란이 생기고, 그리고 내가 불이 직접 붙었다.
어. 음.
얘는 안 꺼져요.
그러니까 뭐 물이든 뭘로든 절대 안 꺼진다고 그러더만.
왜냐면 육십 도에서 계속 붙거든.
육십 도만 돼도.
육십 도만 돼도 붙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죽을 때까지 탑니다. 이게 이제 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 영국이 무기화를 해서 도입을 합니다. 딱 봐도 너무 끔찍하잖아. 그래서 아예 금지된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민간인 대상으로만 금지가 돼 있습니다. 군인 대상으로는 쓸 수가 있는데 사용을 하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욕을 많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고통 두 개가 사실 이렇게 질식이랑 불에 타는 건데 동시에 고통을 받으면서 사람이 사망할 수가 있겠네.
두 개를 다 해요. 그쵸, 그쵸. 심지어 이게 그냥 가스가 나오면 독가스가 나옵니다. 이게 산소랑 반응하면 십산화산이 돼요. 살에 닿으면 썩는데 살이. 그리고 이제 연막 연기가 아주 하얗고 진하게 나와서 앞이 안 보이고 이제 발화화상 일으키는데 네이팜처럼 순식간에 확 태워 죽이진 않아요.
음, 더 고통스럽다.
천천히 태워 죽입니다. 더 고통스러워요, 상대적으로.
아, 최악이네 진짜.
낮은 온도 때문에 계속 화상을 겪으면서 죽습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백린이 너무 유용했어요. 육십 도만 되면 붙잖아.
어,
음, 불을 꺼트리지 않을 수 있네.
그때는 뭐 라이터가 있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성냥으로 해야 되는데 원래 있던 성냥들은 아유 뭐 죽어라고 해도 안 붙어요. 그리고 뭐 비 와서 좀 습하다? 그러면 또 먹어서 안 붙어.
어,
근데 백린 성냥은 신발바닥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어, 영화 같은 나오잖아.
그게 다 백린 성냥입니다. 이건 아무데나 긁어도 붙고 엄청 싸. 그래서 이게 어마어마하게 팔려나가고 당연히 이제 팔아먹어야 되니까 공장이 계속 생기겠죠.
어.
음.
근데 이거를 백린 성냥을 만드는 때 백린을 수분화 시켜가지고 기화도 시키면서 거기다가 이제 성냥을 박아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어.
그러면 백린이 계속 가스가 나오잖아.
그러게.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노출이 되면은 제일 가까운 호흡기가 영향을 받는데 뼈가 녹아요.
호흡기계.
그래서 당시 사진을 검색해보면 턱뼈가 괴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동자들이
어, 그래서 상처 치료의 역사할 때 우리 리스턴 박사님이 턱뼈도 빨리 잘랐다
어,
음.
그랬잖아. 턱뼈를 왜 잘랐겠어?
백린으로 인해.
백린입니다.
썩어 들어가니까.
턱뼈가 썩어서 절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노동자들 사진 보면 턱뼈가 없는 노동자들 그림이나 사진들이 꽤 있습니다. 이게 아주 빨리 개선되지 않았기 때문에 꽤 오랫동안 가요.
와, 진짜 끔찍하다.
음.
그것도 모르고 거기서 일하면서 갑자기 이렇게 되고.
예, 그렇죠. 그리고 이런 공장들은 이제 좀 싼 값에 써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게 힘이 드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여공들이 많이 썼어요.
아.
여자들이 턱뼈를 자르는 경우가 엄청 많았습니다.
아이고.
엄청 끔찍한 일이었죠. 그러면서 이건 이제 만성적인 역할이고, 급성으로 오면은 독가스가 나오니까 급성으로 딱 오면 환각을 일으킵니다.
어.
그러니까 아까 우리 성냥팔이 소녀 안나가 본 게 그게 환각이에요, 사실은.
진짜네.
백린에 인한 환각을 안데르센이 그런 식으로 묘사를 한 겁니다. 이게 뭐 우리는 지금 생각할 때 뭐, 아, 너무 춥고 힘드니까 내가 불 하나 펴놓고 이렇게 상상을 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당시 사회상을 보면은 아마 백린으로 인한 환각을 봤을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게. 난 뭐 그때 어릴 때 너무 축구해서 이게 선망인가.
어, 너무 춥. 아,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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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백린으로 인한 환각으로 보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죠.
로 인한.
물론 이게 너무 위험했기 때문에 십오 년에 적린 성냥이 나와요. 이제 우리가 쓰는 빨간색이 적린 성냥이거든.
아.
백린은 하얀색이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사라지는 건 아니고 싸고 간편하기 때문에 십구 세기 후반까지 계속 씁니다. 천팔백팔십팔 년에 런던에 파업이 일어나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거의 사라지게 되는데, 그런 거를 감안을 해보면은 덴마크 십이월 안나의 죽음에 아마 영향을 미친 거는 낮은 온도와 백린 환각 때문에 정신을 잃어가지고 아마 그렇게 사망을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 산업시대에 참 여러 위험한 물질들을 싸다는 이유로 썼는데 그중에 이제 백린도 있었다.
음,
지금은 무기로도 잘 안 쓰는데 그때는 이제 무분별하게 노출이 돼 있었다.
소녀가 파는 성냥의 성분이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는 보면서 좀, 야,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동화에도 의학의 역사가 숨어 있구나.
그렇네요.
좀 슬픈 역사네요.
아, 근데 의학의 역사는 다 슬픕니다.
아,
이 중에 뭐 즐거운 역사가 어딨어? 어? 있었어? 추억이 있었나요?
없어, 없어, 없어.
있었던 것 같아요.
의학의 추억인가요?
없어, 없어. 지금은 그래도 진짜 이런 게 없겠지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
아, 없겠지라고 생각을 하죠. 오늘 준비한 거 중에 최악의 의학의 역사가 있어요. 그거는 굉장히 최근입니다.
어우.
그게 제일 악랄한 역사 같아요, 저는. 하여튼 그거는 좀 이따가 제가 예. 발표드리도록 하고, 오늘 백린 성냥의 역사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